안녕하세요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오늘은 베스트셀러를 고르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. 책을 읽고 싶지만 어떤 책을 골라야 할지 고민되신다면 오늘 영상이 큰 도움이 될 거예요. 요즘 서점에 가면 정말 많은 책들이 진열되어 있죠. 그 중에서 어떤 책을 골라야 나에게 도움이 될지 막막할 때가 많습니다. 특히 베스트셀러 코너를 보면 인기 있는 책들이 가득하지만 그 중에서 어떤 책이 나와 맞을지 고민되기도 해요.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이 후회 없는 선택을 할 수 있도록 베스트셀러 고르는 기준을 알려드릴게요. 먼저 책을 선택할 때 단순히 많이 팔렸다고 해서 무조건 좋은 책이라고 생각할 수는 없어요. 하지만 베스트셀러에는 사람들이 많이 찾는 이유가 있습니다. 누구나 쉽게 공감할 수 있는 주제이거나 많은 사람들에게 도움이 되는 내용일 때 자연스럽게 베스트셀러가 되는 거죠. 그래서 그 이유를 잘 살펴보고 내게 맞는 책을 고르는 게 중요합니다. 자, 그럼 어떤 기준으로 베스트셀러를 골라야 할까요? 첫 번째는 출판된 시기를 보는 겁니다. 어떤 책이 갑자기 순위에 올랐다면 최근 이슈가 된 주제를 다룬 책일 수 있어요. 예를 들어 특정 사건이나 화제가 된 인물이 쓴 책이라면 일시적으로 인기를 끌 수 있죠. 반면 오랫동안 꾸준히 사랑받는 책은 정말 가치 있는 책일 가능성이 높습니다. 수년 동안 많은 사람들이 찾고 읽은 책은 그만큼 검증된 내용일 확률이 높기 때문이에요. 두 번째는 리뷰와 추천을 확인하는 겁니다. 온라인 서점이나 독서 커뮤니티에서 다양한 독자들의 솔직한 평가를 볼 수 있어요. 단순히 별점이 높다고 해서 좋은 책이 아닐 수도 있어요. 사람들이 어떤 점을 좋다고 했는지, 아니면 어떤 부분에서 아쉬움을 느꼈는지를 꼼꼼히 읽어보세요. 특히 나와 비슷한 취향을 가진 사람이 추천한 책은 더 믿을 수 있겠죠. 세 번째는 저자와 출판사를 살펴보는 거예요. 이전에 읽어서 좋았던 저자가 있다면 그 저자의 다른 책도 믿고 볼 수 있겠죠. 또한 신뢰할 수 있는 출판사의 책인지도 중요해요. 출판사가 검증된 곳이면 책의 내용도 일정 수준 이상일 가능성이 높습니다. 네 번째는 목차와 샘플 페이지를 꼭 확인하세요. 요즘 온라인 서점에서는 미리 보기 기능이 있어서 책의 첫 장이나 일부 내용을 미리 읽어볼 수 있어요. 글의 구성과 문체가 나에게 맞는지 확인하는 게 중요합니다. 같은 주제라도 설명 방식이 다르면 읽기 어려울 수 있기 때문이에요. 가볍게 읽고 싶은데 너무 학문적이면 힘들고, 반대로 깊이 있는 내용을 원할 때는 너무 쉬운 책이 아쉬울 수 있죠. 그래서 꼭 샘플을 보고 판단하세요. 다섯 번째는 나의 목적과 관심사를 생각하세요. 지금 나에게 필요한 책이 무엇인지 고민해보는 게 중요해요. 예를 들어 스스로를 성장시키고 싶다면 자기계발서가 도움이 될 거고, 마음이 지쳤을 때는 에세이나 소설이 위로가 될 수 있어요. 그래서 단순히 인기 있는 책이 아니라 현재 나의 상황에 맞는 책을 선택하는 게 필요해요. 그럼 지금 어떤 베스트셀러를 읽으면 좋을까요? 먼저 꾸준히 사랑받는 인문학 도서를 추천해요. 철학이나 심리학 책은 삶을 깊이 생각하게 해주고 나를 돌아볼 수 있게 도와줍니다.
예를 들어 심리학 책은 내 감정과 생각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고, 철학책은 세상을 바라보는 시야를 넓혀줘요. 또 감동적인 이야기를 원한다면 소설도 좋은 선택입니다. 특히 베스트셀러 소설 중에는 스토리가 몰입감 있고 생각할 거리를 주는 책들이 많아요. 마지막으로 실용적인 정보가 필요하다면 경제 경영책이나 자기계발서를 추천해요. 돈 관리, 시간 관리, 인간관계 등 삶에 바로 적용할 수 있는 팁이 가득한 책들이죠. 오늘 영상에서는 이렇게 다섯 가지 기준과 여러분께 추천할 수 있는 도서 종류까지 알려드렸습니다. 책을 고르는 게 어렵게 느껴질 수 있지만 이 기준만 기억하신다면 여러분에게 꼭 맞는 좋은 책을 고를 수 있을 거예요. 여러분은 어떤 베스트셀러를 좋아하시나요? 혹시 읽고 감명 깊었던 책이 있다면 댓글로 함께 나눠주세요. 그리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립니다. 앞으로도 더 많은 정보로 찾아뵐게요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